예, 오늘은 찬양을 하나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을 아시는 분들은 좀 같이 하시면서 듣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하나님의 사람이 희망입니다 라고는 제목으로 잡고 생각난 찬양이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는 찬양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은 참 아름다운 사람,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나눠주는 사람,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또 그 믿음이 아름다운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 잘 감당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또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어떻습니까? 세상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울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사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좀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은 희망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 자신도 희망을 가질 뿐만 아니라 또 많은 공동체, 또 사람들에게 또 희망을 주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까? 이스라엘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을 받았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누구였습니까? 성경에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구체적으로 불렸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오고 광야를 지났던 모세를 가리켜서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였던 사무엘 선지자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능력의 사람이었던 엘리야 선지자도 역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포도주를 먹지 않고 경건하게 살기를 원했던 하난도 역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는 사람들이었고 또 경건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섬겼던 사람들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에 관하여 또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느헤미야 12장 24절과 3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말합니다. 레위 족속의 지도자들은 하사뱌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라.
그들은 그들의 형제 맞은편에 있어 누구의 사람 다윗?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명령대로 순서를 따라 주를 찬양하며 감사하고 라고 말합니다. 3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그의 형제들이 스메아와 아스렐과 일랄래와 갈릴래와 마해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다윗을 가리켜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은 다윗은 어떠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 20절에서 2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윗이 등장한 역사적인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을 나와 광야를 지나고 가나안을 앞에 두고 죽었습니다. 그 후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족속을 정복하고 살게 됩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신실한 장로들이 죽고 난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사사기 17장 6절 그리고 21장 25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합니다. 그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신실했던 여호수아와 장로들이 죽고 난 후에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가장 두드러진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마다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에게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왕이 없다라고 하는 이 말은 그들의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았다라고는 뜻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합니다. 그리고 신앙과 생활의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고 자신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생각과 마음과 행실이 하나님께 맞추지 않은 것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생각과 마음과 행실을 맞추어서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자신의 생각, 우리의 마음, 우리의 행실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가를 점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뜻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인간 왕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사울을 왕으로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선지자 사무엘과 신앙적인 갈등을 겪게 됩니다. 또한 충성스러운 신하요 사위였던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게 됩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어떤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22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는 사람이었다고 말합니다. 성경은 다윗을 가리켜서 그 중심이 하나님께 있었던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을 구원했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얻게 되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도 다윗처럼 그 중심을 하나님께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았던 것은 무엇에 있었습니까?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그 첫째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블레셋과 엘라 골짜기에서 진을 치고 대적하고 있었습니다. 블레셋 거대한 장수 골리앗이 앞으로 나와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조롱하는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골리앗을 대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어떻게 하게 됩니까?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라고는 말씀을 합니다. 다윗은 양을 짐승으로부터 보호할 때 사용하는 물매와 돌과 칼과 창과 단창으로 무장한 블레셋을 향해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물맷돌을 던져 골리앗을 죽이게 됩니다. 사울을 비롯한 이스라엘 군대는 블레셋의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 떨었습니다. 낙심하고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그들은 자신들의 능력의 한계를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사람 다윗에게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두려워 떨었지만은 믿음을 가졌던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나아가서 골리앗을 죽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손에 무엇이 들려있느냐를 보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 처했느냐가 그에게 있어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느냐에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42편 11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낙심하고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을 때 절망 넘어 희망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불안과 낙심과 절망을 가져다 주는 것은 상황이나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극복하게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자는 믿음을 통해서 절망 넘어 희망을 발견하고 그 희망을 주는 자로 살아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다윗은 시편의 70편 이상을 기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시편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다윗의 인생은 절박한 상황에서 희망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가난했습니다. 궁핍했습니다. 환난을 겪었습니다. 교만한 자들의 공격을 받고 있었습니다. 포악한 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찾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런 상황에서 절망하지 않은 것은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시편 86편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다윗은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를 포기하지 않는 자에게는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는 강한 도전이 됩니다. 다윗은 환난 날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절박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심으로 환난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기도하는 사람이 사라진다면 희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도 교회도 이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없다면 우리의 가정이 희망이 없어요. 교회도 희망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 민족에도 희망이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위해서 염려는 하지만 기도는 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 교회는 희망이 없습니다. 교회를 걱정하지만은 기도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그 교회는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자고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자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자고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이 엎드려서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곳에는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일을 또 할 것입니다. 내일부터 우리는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합니다. 개인적으로 많은 좀 갈등을 겪었습니다. 다니엘 기도회를 하고 10시 마치게 되는데, 그리고 또 잠깐 잠을 들었다가 또 새벽에 나오시는 분이 계신데 새벽 기도를 또 해야 되는가, 다음 주로 옮겨서 다니엘 기도회가 끝난 후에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게 성령이 주신 것은 하라는 거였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그렇게 해왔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이나 환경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포기한다면 우리는 또다시 기도하는 것을 멈추게 되거나 기도하는 것을 미루게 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실 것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소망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면서 여러분 기도하는 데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역사를 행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희망을 갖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기도 제목을 적으시고 기도 제목을 여러분의 가슴에 간직하시고 그것을 갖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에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교회적으로 연약한 부분 때문에 여러분 마음이 아프십니까? 이 나라 민족의 어지러움 가운데 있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때로는 원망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가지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실 것입니다. 희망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상황이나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힘들 수 있습니다. 바쁠 수도 있습니다. 피곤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힘듦과 바쁨과 피곤함보다 우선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힘든 것, 바쁜 것, 피곤한 것은 우리에게 절망을 가져다 주지만은 기도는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희망을 발견하고 희망을 주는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는 회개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었지만은 그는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도 연약하여 넘어지고 쓰러졌습니다. 다윗의 범죄하면 생각나는 것은 무엇입니까? 충성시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의 간음입니다. 다윗은 부적절한 관계를 통해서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된 것을 알고 은폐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매우 교묘하고 잔인한 방법으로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가 드러나지 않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눈은 속일 수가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다윗의 죄를 드러내게 하십니다. 그러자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시편 51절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라고는 말씀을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합니다. 모든 죄악을 씻어주시고 자신을 죄에서 깨끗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죄를 인정하고 항상 죄를 의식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다윗의 철저한 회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회개했기 때문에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시편 51편은 표제어가 이렇게 되어졌습니다. 밧세바의 간음으로 인해서 나단 선지자가 죄를 책망했을 때 이렇게 됩니다. 그가 죄를 책망을 받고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보여주는데 그의 반응은 회개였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내게 정한 마음을 주십시오. 내게 정직한 영을 부어주십시오. 그래서 구원의 즐거움이 회복되게 해주십시오. 자원하는 심령을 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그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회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영적인 회복과 예배 회복과 그리고 그의 헌신의 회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도 연약합니다. 넘어질 수 있어요. 죄를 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죄를 발견하고 깨달으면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서 무릎을 꿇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회개하면 회복의 은혜가 주어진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비참하고 절망적인 죽음을 경험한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죄를 범하지 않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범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회개하고 회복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을 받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 성경에 나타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쓰러지고 넘어졌지만 그들은 회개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통해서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회개하고 회복을 경험하고 다시 쓰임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정선이 자매가 간증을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상처가 우상이 될 수 있다. 그런 말을 해요. 근데 그 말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처가 별이 될 수 있고 그 상처가 때로는 진주가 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넘어질 수 있어요. 우리는 깊은 상처의 아픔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상처가 화가 되지만 어떤 사람은 그 상처가 복이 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그 상처가 절망으로 가는 길이 되기도 하지만은 어떤 사람은 그 상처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가 있어야 됩니까? 죄에 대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상처 때문에, 실패 때문에, 실수 때문에 절망하지 않습니다. 죄악 때문에 절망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가 회개하고 회복을 경험하는 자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무엇과도 같은 사람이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까? 사무엘하 21장 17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함께합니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이니 그때 다윗의 추종자들이 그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쟁에 나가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지 말게 하옵소서 하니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과 은혜를 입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꺼져가는 등불과도 같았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다윗은 등불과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용사들은 다윗을 향해서 전쟁에 나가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죽는 것은 이스라엘의 등불이 꺼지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이었기에 이스라엘의 희망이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가정에도 교회에도 나라에도 희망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부흥도 하나님의 사람에 의해서 일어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교회는 부흥할 수 있습니다. 가정의 행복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을 때 그 행복은 우리의 가정에 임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항상 하나님의 편에 섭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게 살아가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헌신하는 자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 은혜는 우리에게 거룩한 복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 사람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어떤 상황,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그리고 하나님을 소망하고 절대 삶의 의지를 잃어버리지 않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환난과 역경 중에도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기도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역사를 소망하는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은 회개의 사람입니다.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고 자신의 죄를 발견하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회개를 하고 회복을 경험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을 때 낙심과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의 희망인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희망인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면 우리는 우리의 가정도 교회도 이 나라 민족에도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속한 가정이나 교회나 이 나라 민족 가운데 희망을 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최고의 은혜요 축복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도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회개하고 회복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